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승부는 두 개를 취소를 했습니다. A급을 두 개를 취소를 했고, 어쨌든 A급 두 개를 취소했는데, 앞으로도 아니다 싶은 거는 취소도 하고, 그죠? 현장 쪽도 잘 살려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답인지는 쉽게 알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그죠? 그래서 예상을 하다 보면은 모든 게 내가 답인 것처럼 그렇게 안 됩니다, 팬 여러분. 그래서 답과 가까우려고 막 하다 보니까, 발버둥 치다 보니까 이렇게 막 취소도 하고, 현장에서 이건 승부를 해보자 이런 말씀도 드리고, 또 막 고민하다 보니까 문자도 또 음성 예상도 막 어떨 때는 예상을 거의 <laughs> 마감 5분 전에 끝날 때도 있습니다. 그게 제가 기계가 아니잖아요. 그죠? 기계가 아니니까 제 나름의 고뇌와 고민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솔직히 이게 예상 일이라는 게 그냥 돈만 벌고 다른 일하고 좀 틀리잖아요. 그죠? 뭔가 답을 찾아야 되는, 매 경주 답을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아무리 제가 배당 승부사라고 해도 그 경주에서 답을 또 찾아야 되고, 또 특히나 승부 경주에서는 배당을 또 팬 여러분께 선물을 드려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오늘 금요경마는 승부를 두 개를 A급을 취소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본 예상에선 또 맞았어요. 160배 나온 배당. 근데 제가 그걸 현장에서 틀어버렸거든요. 취소하고. 이게 흐름에 예민하게 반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 경마가 어떤 흐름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크게 아주 넓게 보면은 흐름의 경마가 흐름이 그냥 전체적으로 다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좀 세밀하게 보면은 흐름의 경마가 있고, 배당이 터진다 안 터진다 이런 걸 얘기 드리는 게 아니고요.
좀 큰 개연성 없이 그렇게 나오는 그 반복되는 아주 불규칙적인 경마 흐름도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마를 잘 이해해야죠. 그죠? 이해하는 그런 배터가 돼야 되고, 배당 승부사라면 경마가 배당이 어떻게 터지고 있는지를 어떤 상성에서 터졌는지를 몸으로 좀 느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언어로 다 말씀드릴 수는 없네요. 비트겐슈타인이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하라고 말했는데, 경마는 말할 수 없는 영역도 있거든요. 말할 수 있는 영역과 말할 수 없는 영역이 함께 있는 게 경마이라 언어로 표현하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또 예상가기 때문에 그런 언어로 또 이렇게 좀 표현을 하긴 해야 되죠. 자, 쓸데없는 잡설을 좀 했는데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 하려고요. 제 방송이잖아요. 제가 느끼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좀 진실하게 경마란 녀석에 대해서 서로 저와 팬 여러분이 함께 이렇게 좀 알아나갔으면 좋겠고, 또 제가 도움이 될 부분이 있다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전 또 이렇게 팬 여러분으로부터 비용을 받는 그런 예상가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값어치를 해야죠. 그죠? 그래서 값어치를 하는 거는 결국 좋은 승부를 만들어 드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잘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laughs> 그 마지막 경주도 3착한 그 6번. 근데 그것도 본 예상에서 원래는 이제 제가 생각했던 가장 유력한 승부 마필이었는데 또 현장에서 그거를 어설프게 다 눈에 보이는 걸로 또 틀어버렸습니다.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개연성에서는 이게 훨씬 더 괜찮고 배당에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아니, 배당 차이는 좀 있었지만 요 정도 차이라면 오히려 이런 가능성 있는 말이 돼야 된다 생각했는데, 아유, 여지없이 제가 노린 말은 잘 가는가 싶었는데 또 아유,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또 저 원래 노렸던 본예상에서 언급드렸던 그 육군 참 선전을 하더라고요. 참. 근데 좀 뭔가 알듯 말듯, 그죠? 그죠? 참 그렇습니다. 예. 말 많이 하고 싶은데 또 표현이 안 되네요. <laughs> 표현이 안 됩니다. 자, 짧게 내일 승부 또 말씀을 드리고 우리 어디서 승부 볼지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이제 아니면 그냥 취소하고 과감하게 취소하고 <laughs> 또 그렇게 할게요. 그냥 아예 다 취소한다고 해도 팬 여러분 저 이렇게 뭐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현장에서 아니다 싶으면 그냥 매출이 없더라도 <laughs> 그냥 음성 아무도 안 들으시더라도 그냥 그렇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느낌이 아닌데 이건 아니다는 생각이 드는데 억지로 이렇게 하지는 않고 그런 경우 많이는 없겠죠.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장기적으로 더 낫다고 생각하고요. 아무튼 더 과단성 있게, 그죠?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에게 째째하지 않게, 그죠? 좀 멋지게 한번 가겠습니다. 어쨌든 내일 승부 한번 보죠. 첫 번째 승부처를 저는 어떤 걸 선택했냐면 메인 프리미엄을 메인 승부예요. 서울 3을 선택했어요. 서울 3. 서울 3. 1300m 국육군 경주. <clears throat> 이게 암말 한정 경주고 10번 최강 캠프란 마필 마누엘 기수 대가리 팔리는 경주인데요.
냄새 많이 나죠? 냄새 너무 많이 납니다. 물론 배당 승부사라면 과감하게 도전해야 될 마필 한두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케이 이렇게 딱 느낌이 온 마필이거든요. 그래서 뭐 개무시는 받지만, 그죠? 우리가 알아봐 주자고요. 우리는 배당 승부사잖아요. 예, 우리가 알아봐 주면 됩니다. 그놈 한 놈 가지고 골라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마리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그놈 가지고 도전해 보겠습니다. 너무 큰 확신 말고, 너무 큰 막 자기 체면 말고 진실하게, 그죠? 이렇게, 그죠? 큰 개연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큰 우연도 아니고 그 어디쯤에, 그죠? 그 중간쯤에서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요 한 마리를 가지고, 저는 배당 승부사라면 이건 도전해야 된다. 이거는 나중에 터지고 나서, 안 터지더라도 터지고 나서 아차 이렇게 후회하면 그때는 이미 늦는다. 그런 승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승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주 과감하게 요 경주를 내일 한번 돈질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3경주. 팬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느낌 오지 않으세요? 이거는 이제 경마 좀 하신 분들, 구력 있으신 분들은 판때기 보면 오, 태풍이가 이거 잘 선택했네 이런 생각 좀 들지 않으세요? 태풍이가 승부 잡는 거 보면, 그죠? 그래서 저는 좋은 예상가는 승부를 잘 잡는 예상가, <laughs> 좋은 배당 예상가는 배당이 나오는 경주를 동물적으로 잘 눈치채면서, 그죠? 거기다 이제 배당맛까지 잘 선택하는 그런 예상가가 좋은 예상가죠. 좋은 배당 예상가예요. 그죠? 그래서 저는 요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안 터지면 어쩔 수 없고요. 하지만 저는 요거는 배당이 나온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 특히 냄새가 난다. 그거 가지고 도전하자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메인 하이라이트는요. 서울 6경주. 요것도 상당히 설렙니다. 지금 제 기분은. 1300m 9고등급 핸디캡인데, 이것도 지금 원더풀 마리아, 한샘 바로즈, 5번 위너 블루.
5번은 2살짜리 망아지인데 이게 1300 첫 도전에 한센 바로즈는 좀 최근에 걸음은 나름 완성도 있는 것 같아요. 먼로 기수. 그리고 원더풀 마리아. 또 지난번은 뭐 꾸역꾸역 떴는데, 근데 요걸 넘어설 수 있는 말 한두가 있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 말이 뭐 엄청난 능력만은 아니지만 이제 그렇게 봤거든요. 저는 위너 블루나 한센 바로즈나 원더풀 마리아나 이 세 마리의 사이즈 자체를 봤을 때 저는 아주 동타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안 팔리는 이유는 있어요. 예, 안 팔리는 이유는 분명히 있는데, 근데 그거는 별 시답지 않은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배당 승부사라면 그 정도는 뭐 그 생각으로 충분히 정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제 나름 정복을 했다고 보기 때문에 요 정도 판때기라면 노려야 된다. 그래서 요거 메인 하이라이트 6경주를 선택을 했어요. 자, 그리고 A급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요. 예, 5경주, 서울 5경주를 A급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요거는 이제 한 마리 이제 1000m 최단거리 레이스인데 전개 양상도 아주 복잡하고요. 이 레이스가 좀 심상치는 않아요. 뭔가 그 레이스 흐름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11번 블레이드 스톰이란 마필이 5번 나서 1번 우승, 지난번 포인 마필이고 지난번에 좀 나름 여유승을 거뒀기 때문에 대가리로 팔리는 건 충분히 이해는 가는데, 야, 이거 지난번 레이스하고 또 요번 레이스는 또 다르거든요. 특히 앞에 가는 애들이 한두 마리가 아닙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걸 다 넘어가서 때려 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쉽진 않을 거예요. 지난번은 좀 뭐라고 할까요? 편성이 그렇게 막 센 편성이 아니었잖아요. 그죠? 요번 편성은 나름 셉니다. <laughs> 나름 세요. 그래서 이게 쉽게 10일에 이렇게 타협하면 안 된다. 이거는 그냥 입상 도전마 정도 생각해야 된다. 이 말의 검증은 요번이 아니겠는가. 요번에 이제 이거를 다 뚫고 들어온다 그러면 이번 좀 단거리에서는 확실히 기본기를 갖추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 맞지만 그렇게 쉽진 않을걸요. 예. 그리고 나머지 마필들 뭐 다 있습니다. 저는 한 마리 아주 무시는 받지만 저는 뭐 그 말에 대해서 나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되겠다, 노리자, 그런 생각이 드는 말 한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A급으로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제일 마지막 경주를 A급으로 선택했어요. 이거 고민을 좀 나름 많이 했거든요. 다이아 삭스라는 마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이 말이 이제 지난번에 특별 경주, 대상 경주 요런 센 구미, 그죠? 외국 말들하고 다 나온 경주에서 추입을 하면서 나름 선전을 해줬고, 그때도 의외에, 그죠? 문세영 기수도 와, 이렇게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뛰었다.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다. 이런 인터뷰도 했잖아요. 근데 제가 왜 이걸 또 역으로 승부를 했냐면, 지난번에 대상에서 이제 입상했기 때문에 경마가 이게 역설이라는 거예요. 지난번 대상 경주에서는 견제도 없었고 초반부터 아예 힘을 빼고 전혀 힘을 쓰지 않고 라스트에 그냥 힘을 빼고 탔다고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대상 경주에, 아, 일반 경주의 왕대가리인데 힘을 뺄까요? 힘을 줄까요? 그죠? 힘을 줄 수밖에 없죠. 힘을 줄 수밖에 없어요. 힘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역설이라는 거예요. 이게 뭔가 출입이 있다는 거예요. 트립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대상 경주에서는 아무런 견제 없이 그냥 라스트 한 발만 딱 쓰는, 오로지 그거에만 어떤 생각과 마방과 모든 게 목표가 거기에 있었다면, 그럼 대상 경주처럼 이번에 똑같이 그렇게 탈 수 있냐 이거죠. 그렇게 못하는 거거든요. 못 타요, 그렇게. 왜냐하면 이거는 왕대가리고 일반 경주기 때문에 욕심을 낼 수도 있고요. 욕심은 크게 내진 않겠지만 어떤 인기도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이게 차분하게 타기가 그렇게 수월하진 않다는 거죠. 가령 8월 11일자 스프링백 라운 매직 글로벌 캡틴, 여기서도 못 들어왔잖아요. 그때도 대가리 팔렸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그 7월 7일자에도 대끼리 팔리고 겨우겨우 들어왔어요. 리드머니 그 암말 그거한테도 거의 뭐 그죠? 그러니까 이 말이 어떤 스타일이냐면 앞에서 무리해서 힘을 붙이면 또 팍 탄력이 나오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잘 타줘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지금 인기도는 뭔가요? 특별 경주 우승했기 때문에 무조건 너는 들어오는 거야. 특별 센 놈이야 이놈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경마는 그게 아니에요. 경마는 그게 아닙니다. 경마는 상대성의 갬블이잖아요. 상성의 갬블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럴 때는 힘을 줘버리면 이 말은 어설픈 추임한테도 잡힐 수 있고요. 아니면 앞에서 버티는 말한테, 그죠? 이 말이 스피드가 있는 말은 아니잖아요. 이 말의 단점은 스피드가 없는 거예요. 그럼 스피드 있는 말이 앞에서 버틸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저는 요번에는 다이아삭스가 요런 느낌이라면 빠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전 예상가, 전대지 모두 얘를 압도적 대가리로 잡아놨어요. 마지막 경주다 보니까 아마 더 얘를 놓고 살 거라고요. 우리는 승부사 아닙니까? 배당 승부사잖아요. 이런 경주를 놓칠 수가 없죠. 제가. 그래서 역으로 저는 칠 겁니다. 역으로 한번 쳐보고 싶어요. 스쿠를 잘라버리든지 하고 제 노림수 마필을 가지고, 그죠? 다 마지막 경주라고 이거 구놓고 한데 어설프게 또 착순에 그치고, 그죠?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승부를 했어요. 예, 그죠? 그래서 저는 한 마리 노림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예. 아, 경마란 게 우리 배당 승부사의 길이 외롭고 또 제 예상가 장태풍 그렇지만 제 요즘은 그런 숙명 같은 게 느껴지거든요. 내가 예상가로서 해야 될 게 뭘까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내가 이것이 옳다라고 하는 그 생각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뜻과 마음을 좀 이해해 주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또 그 마음을 알아주시고 선택해 주시는 팬 여러분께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함께 우리 오래오래 경마 같이 하면서 제가 팬 여러분들도, 그죠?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네, 여기까지 하고요. 예, 내일 뭐 그죠? 쉬운 그런 상황은 아닌데 그래도 좋은 결과 또 마신이 우리 장태풍 가족분들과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벌써 뭐 1시간 넘었는데 저도 이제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출출해서 저는 이제 간단하게, 그죠? 소주 한 반병 정도의 뭐 <laughs> 이렇게 안주 같은 거 하나 먹고 한 2시 정도에 잠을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요. 예, 내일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